셀트리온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2월 27일 날 핵심 포인트 짚어봐야겠죠. 오늘 급등을 했는데 이유에 대해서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 공시가 올라온 것도 중요하죠. 아, 네 가지려나? 제가 일단은 짚어봐 드릴게요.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은 아침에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환자들이 셀트리온 램시마SC를 원한다고 병원에서 처방을 이거를 해달라고 열풍이 불고 있다라는 내용인데, 정맥 주사 제형을 처방받던 환자들이 피하 주사제인 램시마 SC로 스위칭하니까 너무 편한 거야. 얼마나 편하냐면 여러분들 혈관에 주사를 해가지고 놓는 정맥 주사 제형이 좋겠습니까? 아니면 엉덩이 주사 있죠? 엉덩이라든지 아니면 배, 아니면은 어깨 이런 데에 맞을 수 있는, 여러분들이 직접 놓을 수도 있는 주사가 편하겠습니까? 심지어 이거는 주기적으로 맞지 않으면 큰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거든요. 병원을 못 가는 상황이 터지면, 태풍 불어서 병원을 못 가. 그럼 집에 몇 개 사놓고 내가 놓으면 되잖아. 그쵸? 피하 주사 제형이 훨씬 낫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램시마 SC형을 게임 체인저라고 부르는 거예요. 미국식 명칭은 짐펜트라인데 이게 언제 출시한다고 발표가 되어졌죠? 2월 29일. 이제 이틀 남았습니다, 여러분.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짐펜트라 출시가 될 때를 위해서 셀트리온이 조정하는 거라고. 그래서 결국에 셀트리온이 이렇게 조정을 거치고 지지를 한 데서부터 심지어 주가가 크게 올라가기 전에는 누르고 올라가는 거라고 말씀드렸듯이 누르고 올라가는 지금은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순간이 지금입니다. 금 같은 시간이죠. 그쵸? 그럼 지금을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셀트리온 수익률과 여러분들의 수익금이 바뀔 겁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셀트리온은 30만원 갈 때까지는 사도 됩니다. 오늘 매수했든 지난번 전고점에서 매수했든 아니면 지난번에 엄청 저렴하게 매수했든 그건 상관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30만원 갈 때까지 팔 필요가 없으니까요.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의 짐펜트라 출시가 되고 나서 열풍 소식이 다시 한번 이어지면 그때는 합병 때 이슈로 올라갔던 것처럼 가볍게 올라갈 것입니다. 1차 목표가 30만원 적어놨지만 짐펜트라 매출액이 연 2조 원 이상 나올 것으로 전망하는데 출시한 올해에만 6천억으로 스타트를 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2조 이상의 매출액이 나오기 시작하면은 수익 목표 주가 65만원도 찍을 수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근거를 가지고 있다가 계산을 도와드려 볼 거고요. 셀트리온 다시 한번 이거를 보여드릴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셀트리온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했던 10월부터 2차 전지는 주가가 이렇게 박살이 납니다. 2차 전지를 15배 상승시킨 세력은요, 바이오를 매집을 했습니다. 셀트리온 우상향, 알테오젠 우상향, HLB 우상향, 셀트리온 제약 우상향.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셀트리온은요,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크게 올라갈 겁니다. 장담할게요. 그래서 셀트리온 평균 단가 있죠. 여러분들의 평균 단가가 얼마든 언제 매수했든 우리의 목표는 하나죠. 뭐죠? 비싸게 팔기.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약속한 게 있어요. 여러분들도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는 세력버스라고 합니다. 제가 전화번호를 이렇게 적어놨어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약속한 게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인 010-9676-5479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두시면은 제가 셀트리온 목표 주가를 찍고 나서 꼭 팔아야 되는 구간이 생겼을 때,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 순간이 왔을 때 구독자분들한테 지금 몇 퍼센트 팝시다 이런 식으로 알려드리겠다고요. 어떻게 알려드린다고요? 영상 촬영 전에 타점이 나오면 문자를 먼저 보내드려서 구독자분들이 그래도 시청만 하시는 분들보다는 좀 더 우월한 가격에 팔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기 위해서 문자를 보내드린다라고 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보세요. 제가 주력주인 셀트리온 챙겨드릴 거고, 구독자분들에게 약속했던 것도 하나 있죠. 셀트리온에 대해서 매일 방송 촬영하기. 여기 날짜 보면은 셀트리온이 주말 빼고는 매일 올라가는 게 확인이 됩니다. 심지어 하루에 두 편, 세 편도 올라가기도 합니다. 왜 그렇게 촬영을 하고 있을까요? 셀트리온이 너무나도 중요한 시점에 놓였기 때문이죠. 아까 2차 전지랑도 비교를 해드렸지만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포함해서 언제 매수하는 게 좋다 그랬어요? 10월 달에 매수하는 게 좋다 그랬죠. 제가 자꾸 임박했다, 합병 후 주가 이렇게 올라갈 거니까 사세요 하고 12월 달에 얘기해드린 게 최근 역사상의 최저점 구간에서 드린 겁니다. 지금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올라갈 거라고요. 여기서 매수하자 했던 사람이 지금 올라간다라고 말을 했을 때 정말 올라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요? 그쵸? 여러분들 제가 어떤 식으로 구독자분들께 10월 달에 어떤 각오로 사자 했는지 그런 것들 예시로 보여드릴 테니까 잠깐 보고 오시고요. 셀트리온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단기적으로 움직일지도 설명을 드려볼게요. 최근 8월 10일 날 상장했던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이 기업이 상장하기 전에 분석을 했다면, 이 기업을 투자를 했다면 한 달 만에 수익률이 무려 500%에 가까운 수익을 얻으실 수 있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이렇게 상장하기 전에 매수해야 되는 가격에 대해서 전략을 잡아드려요. 그리고 상장일 날 매수할 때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한 전략도 장중에도 적어드립니다. 매수가 13,000원에 추천을 드렸는데 이거에 대해서 추천을 드린 추천 내역도 있습니다. 개인 고객 세력버스 무제한 요금제를 쓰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장문으로 뭐라고 보내드렸냐면 세력버스 유튜브 추천주입니다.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13,000원 이하에 매수를 해봅시다. 8월 10일 날 09시 1분에 보내드렸어요. 목표가는 49,000원인데 손절가 터치하지 않았고 주가가 올라갔습니다. 자, 여기 문자 발신번호 보시면 위에 있는 연락처하고 동일한 거 보실 수가 있고 460분이 이 종목을 받아가셨습니다. 자, 제가 방송을 찍어드린 게 조회수가 232, 139가 나왔습니다. 문자 받은 사람이 더 많아요. 그죠? 왜 그러냐면 주식이 상장되기 전에 방송을 촬영하면 관심이 떨어져요. 그래서 문자를 보내드려야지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더라고요. 제 채널 연락처로 문자를 주셔야 되는 이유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영상 촬영 전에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리기 때문에 문자를 보내드린 거를 보셔야지 제대로 큰 수익을 벌 수 있는 종목들을 따라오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8월 달에 추천을 해드려서 고수익을 안겨드린 큐리오스 바이오시스템즈 외에 어떤 수익을 또 드렸었냐면 7월 26일 12시경에 서남을 3,030원 이하에 추천드린 일이 있었습니다. 이 당시에 380분이 문자를 받아가셨고요. 제가 거짓말을 못하는 게 기록에 다 남아서 그래요. 유튜브에 제가 추천한 영상 조회하면은 다 나옵니다. 언제 추천을 드렸어요? 6월달하고 7월달, 7월 25일, 27일, 31일에 연달아서 서남을 올려드리면서 이거 매수해야 된다고 올려드린 게 조회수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조회수가 왜 많이 나왔을까요? 무척이나 많이 올랐거든요. 2000분이 증인이에요. 제가 서남을 어디서 추천을 드렸냐면요. 여기 노란색 다이아몬드 표시 떠 있는 자리 있죠. 여기가 7월 25일이에요. 제가 방송을 7월 25일, 27일 이렇게 방송을 했거든요. 여기 방송 내역 보이시죠? 방송 내역대로 문자 내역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서남 7월 26일 12시경에 3,030원 이하 이렇게 리딩을 드렸던 게 주가가 얼마나 크게 올랐어요? 3,030원 기준으로 얼마까지 올랐냐면 15,000원 갔습니다. 5배 상승을 했죠. 400% 수익이 나온 종목입니다. 이번에는 6월달 추천주를 한번 보죠. 세력버스 유튜브 추천주 23년 6월 14일 12시경에 같은 번호로 12,850원 이하로 매수하세요. 목표 주가 90,000원입니다. 6월 14일이 여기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있던 날이고 방송한 거 보면은 6월 14일 날 투자 가치 충분해서 이 종목 매수 타점 떴다. 매수하시라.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했는데 조회수 보세요. 이거 봐요. 조회수가 주가가 오를 때 850이 나오는데 주가가 바닥일 때에는 조회수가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하는 게 뭐냐면 위에 있는 연락처로 문자 한 통 남겨두세요. 버스라고 남기시면 됩니다. 010-9676-5479 번호로 문자를 이렇게 남겨주셔야지 여러분들이 바닥에 있는 종목을 살 수가 있어요. 제가 영상을 안만 찍으면 뭐합니까? 바닥에서는 여러분들이 관심이 없는데 상한가 치면 조회수 850 나오는 거 다 필요 없다 이거예요. 주가가 오르기 전에 영상 찍어드리고 이렇게 매수하라고 문자를 보내드렸을 때 사야죠. 그죠? 제가 매수해야 되는 자리가 캐치가 되면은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가를 잡아드리는 타점은요, 방송 일자하고 똑같듯이 기준이 있어요. 이렇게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떴을 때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노란색 다이아몬드 때 매수를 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노란색 다이아몬드는 세력의 신호라는 겁니다. 이 세력의 신호가 뭐냐면은 세력의 형태, 세력의 매집의 방식, 그리고 과거의 차트를 통해 가지고 컴퓨터가 이 자리에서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표기를 해주거든요. 여러분들이 노란색 다이아몬드에서 사면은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를 만끽할 수가 있어요. 보이시죠? 이번에도 그렇고요. 노란색 다이아몬드는 이렇게 사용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타점들을 통해 가지고 자신감을 얻으시면은 비중을 담아서, 사랑을 담아서 가족과 행복한 시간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투자하시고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드려서 수익 보신 분이 있어요. 수익 인증해 주신 분의 카톡 내역을 하나 가져왔어요. 삼부토건도 추천을 드렸었거든요. 세력버스입니다. 삼부토건 어제 매도 다 하셨나요? 하고 한 분한테 카톡을 보낸 적이 있습니다. 2천만 원 정도 수익이 났다. 어렵게 모은 목돈 1,000만 원을 넣었는데 아까 수익률 보여드렸죠? 그렇게 한 종목씩만 수익이 나도 이러한 1년 생활비 충분히 벌 수가 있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 잘 지켜주신 분들이 잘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거 수익 낸 거 자랑을 하고 싶은데 계좌를 캡처를 해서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보내주신 게 삼부토건 235% 수익률로 2,300만원 수익 낸 거를 촬영해서 보내주셨어요. 다음 종목도 잘 챙겨드릴게요. 6월 달에 저희 채널 구독 버튼을 눌러가지고 수익을 내주신 아가타님이 정말 감사하더라고요. 1,000만 원을 투자하는 게 결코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유튜브 많이 보셨겠지만 유튜버 어떤 거를 믿고 어떤 점을 보고 반하셔가지고 그 종목에 추천이 왔다고 1,000만 원이나 투자를 하겠어요. 그죠? 결국에 제 채널에서 바라보는 이상적인 투자는 그런 거예요. 주가가 바닥에서 변동성이 있을 때 세력이 버스라는 거를 운행을 하려고 시동을 걸어놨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 작은 떨림에서. 그 떨림에서 세력의 매집이 발견이 됐을 때 저는 그 매집을 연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가장 좋은 타점이 어딘지를 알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타점에서 버스를 타자 매수 한번 해보자 라고 문자를 보내드리는 거거든요. 거기서부터 버스가 출발을 해서 500% 이렇게 주가가 상승을 하는 겁니다. 제가 이러한 수익을 여러분들께 드리기 위해서 세력의 타점, 버스 타점을 공부하는 거예요. 이렇게 감사 인사를 댓글이나 문자로 남겨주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살짝 감동스럽고, 제 연락처 010-9676-5479, 정말 힘든 일 있으면 문자로 고민을 토로를 하셔가지고 한번 같이 고민을 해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손실 중인 게 있다면 어떻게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지 같이 머리를 맞대고 고민을 해봅시다. 저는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 세력과 같은 방향으로 가셔가지고 돈을 버셨으면 좋겠어요. 세력은 바닥에서 매집을 해가지고 주가를 상승시키는 그런 애들이기 때문에 세력을 잘 따라가야 됩니다. 다만 세력이 주가 올리기 직전에는 주가를 급락시켜서 여러분들의 멘탈을 털어댑니다. 세력 운전이라고 하죠. 매집 방식. 그거에 당하시면 안 돼요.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수익이 낼 수 있는 등불이 되도록 노력을 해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 곁에서 응원할 테니까 잘 따라오시고, 그럼 이어서 살펴보던 기업 내용을 자세히 다뤄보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셀트리온이 여기서 주가가 올라갈 때 급등하는 이유가 네 가지라고 했는데 두 가지를 먼저 설명을 드린 것 같아요. 이제 두 가지 남았는데 그 두 가지는 공시겠죠. 그쵸? 램시마 피하 주사제 관련된 공시가 두 개가 올라왔는데 크론병 소아 환자를 위한 적응증 증가와 궤양성 대장염 소아 환자를 위한 적응증 증가가 있습니다. 이런 적응증들이 늘어나게 되면은 셀트리온은 파이프라인이 늘어나는 건데 예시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최근에 주가가 급등했던 HLB 있죠. HLB가 이런 식으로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데 이 친구 어떤 이슈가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리보세라닙 이슈가 있는데 적응증 확장성을 통해 가지고 간암 수술을 보조요법으로 5조 원, 간동맥 화학색전술 12조 원, 위식도암 6조 원, 난소암 7조 원, 유방암 32조 원, 전립선 15조 원. 적응증이 늘어남에 따라서 임상 3상과 NDA 승인을 할 때마다 호재를 계속해서 다단다단 올라간다라는 걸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셀트리온도 이번에 호재가 나온 것처럼 저런 적응증들에 대해서 삼상 호재가 나올 때마다 다단다단 올라간다라고도 볼 수가 있죠. 다만 오늘 나온 이슈가 좋은 거긴 하지만 106주간 임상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106주면은 날짜로 횟수로 따지면 몇 년이죠? 2년이에요. 앞으로 2년 동안 나올 수 있는 재료이기 때문에 요거는 단발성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마지막으로 소개를 시켜드린 거고, 본격적으로 올라가는 거 가장 중요한 거는 짐펜트라 출시가 이틀 남은 거겠죠? 그쵸? 여러분들 이거를 기대하시면 되고, 이제 실적 공시가 코앞에 다가왔습니다. 실적 공시 나올 텐데 실적 때문에 일시적으로 흔들릴 수 있지만 왜?
실적이 잘 안 나올 거라는 거는 알아요. 분기 실적이 예상치로 봤을 때 전년 대비 42%가 덜 나올 거고 이익도 덜 나오겠죠. 근데 이거는요, 연간으로 보게 되면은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이 50% 감소가 아니고 1, 2, 3분기 때 잘했기 때문에 8%밖에 차이가 안 나며 이익은 여전합니다. 걱정 마시고 성장하는 걸 보세요. 내년에는 70% 성장한다라고 하는데 단순히 생각해 보세요. 주가 70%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해서 짐펜트라 출시와 함께 27년도쯤에는 서정진 회장님이 어떤 말을 했냐? 매출 6조에 이익 2조를 내겠다. 그럼 매출 6조에 이익이 2조 나오는 회사로서 셀트리온 평균 PER인 30에서 100배를 한번 곱해보면은 60조에서 200조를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쵸? 그러면은 시가총액이 200조까지 간다라고 봤을 때 셀트리온 지금 주가에서는 4배 이상 올라가야 되는 거. 보수적으로 잡아도 그렇게 돼요. 30만 원 갑니다. 오늘은 좀 간단하게 말씀드려봤고요. 아직도 셀트리온 방송만 시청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매일 올라가는 셀트리온 방송 보실 수가 있고요. 이번에 주가 급등 나올 텐데 지난번처럼 아, 나 그때 팔걸 하고 후회하지 않고 싶으신 분들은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기시면 타점 신호가 떴을 때 한번 비중을 축소하고 다시 매수할 수 있는 자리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확실한 거는 이 가격 이하에서는 사도 된다라는 건데, 근데 제가 수익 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값내놔라 배내놔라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판단하기에 따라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 주가가 밀릴 때 제가 사시라고 말씀을 드리긴 했어요. 2월 22일 방송, 2월 23일 방송, 그쵸? 여러분들이 지난번 방송들도 보시면은 깨달음이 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들 셀트리온으로 부자 되셔서 사고 싶었던 거 갖고 싶었던 거 다 가지셨으면 좋겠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앞으로 셀트리온 올라갈 재료가 분명한 만큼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한테 이 영상을 나눠줘가지고 그분들이 단타라도 한번 해봐서 수익을 낼 수 있게 이 가격까지 50% 이상 수익을 당장만으로도 낼 수 있는 자리를 나눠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